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스크팩을, 평소 쓰는 마스크팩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홈케어를 하고 나서 속건조가 진짜 좋아져서 이제 홈케어 제품을 판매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겔 마스크랑 이제 시트 마스크 종류는 세 가지를 쓰고 있고, 그 밖에는 이제 모델링 팩 아니면은 피로팩 이렇게 다양한 종류로 쓰고 있어요. 근데 당연히 수분, 보습, 그 다음에 시트의 제형, 그 다음에 그 크림 농도 뭐 요런 게 다르게 쓰고 있어서 효능은 다 다르고, 오늘은 시트 마스크팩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마스크팩은 피토메르인데 가장 무난하게 데일리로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미백 주름 개선 이종, 이종 기능성 화장품 제품이고, 그 올리고포스 초록색 세럼을 그대로 이 시트에 담은 마스크팩입니다. 그래서 가장 데일리적으로 무난하게 냉장고에 두고 쓰는 편이고, 요만한 사이즈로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요거는 요 네 개, 네 개 시트를 하나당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면 되는데, 요 시트팩을 쓰는 이유는, 잠시만요. 요 시트팩을 쓰는 이유는 제가 피부가 엄청 건조해서 시트팩을 썼을 때 금방 말라요. 오 분, 뭐 십 분 만에 금방 말라서 사실 시트팩보다는 겔 마스크팩을 쓰는 편인데, 올리고포스팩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올려두고 있어도 마르지 않고 보습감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시트팩을 붙이고 나서 뜨, 뗐을 때 올리고포스 세럼을 쓴 것처럼 고농축 피부로 표현할 수 있어서 되게 추천드리는 마스크팩이고, 요 박스 안에 네 개가 들어가 있고 성분에 대해서는 제가 상세 페이지를 보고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스파한 것 같이 그 스파를 할 때도 마스크 시트팩을 붙여주는데, 요 올리고포스 이드라땅 마스크는 프랑스 브리타뉴 청정바다의 에너지 백 퍼센트가 담긴 동결 건조 해수 올리고머와, 올리고머는 올리고포스 요 피토메르의 특허 성분입니다. 병풀 추출물, 유자 추출물, 판테롤 등을 담은 고보습 크림 타입 에센스예요. 근데 요거는 크림보다 이제 고보습 올리고포스의 이들 그 세럼의 앰플 제형이어서 크림보다는 앰플에 가까운 마스크팩이고, 가격은 그대로 용량은 이십삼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으로 리뉴얼돼서 판매가 지금 되고 있고, 주름 개선, 미백, 그래서 이중 기능성을 담은 올리고포스 마스크 시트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리고포스 세럼의 물광 효과를 그대로 담은 마스크 시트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실온 보관을 해도 되지만 저는 조금 시원하게 쓰기 위해서 냉장고에 보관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건 인증 시트예요. 그래서 이 시트가 비건 인증으로 돼 있어서 좀 알러지 성분이나 여드름성 있는 피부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얼굴 굴곡에 들뜸없이 완벽한 밀착력으로 에센스가 함유된 영양 및 유효 성분들이 집중적으로 피부 속에 깊이 전달하여 제거 후에도 오랫동안 맑은 피부를 표현할 수 있다 라는 거를 담은 건데, 그 올리고포스 세럼 같은 경우는 그 겨울에는 저는 낮하고 저녁에 다 바르지만 여름에는 저녁에만 발라요. 근데 이 시트팩은 저녁에 상관없이 사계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리고머는 피, 피토메르의 특허 성분이고요. 병풀 추출물, 유자씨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 한, 하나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일리 마스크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피토메르 그 공구 열었을 때 그 제 돈으로 준비를 해서 이벤트로도 되게 많이 했어요. 그 세럼이랑 그대로의 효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되게 선물로 드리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꾸준히 첫 번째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팩은요, 더멀 매트릭스 팩인데 요거 참 선물하기 좋아요. 피토메르 팩도 선물하기 좋지만 조금 작아 보이는 감이 있는데, 요거는 원래 네 개 잎으로 되어 있는 구성으로 나왔는데 이번에 열 개 잎이랑 이십사 개 잎에 되어 있는 박스로 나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고 조금 더 도톰해진 제품이고, 요거는 시트, 에센스 시트팩이었다면 요거는 겔 마스크 팩이에요. 그래서 시트팩보다는 겔 마스크팩이 더 오랫동안 유지되고 그 촉촉함이 더 마르지 않고, 겔 마스크의 형태 자체가 시트팩처럼 그렇게 그 피부 속 건조함을 빨아들이지 않아서 조금 더 오래 촉촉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제품은 열 개 잎이고요. 되게 오래도록 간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안 지 오, 육 년이 됐는데 계속 판매의 목적으로 쓰지는 않았고 유명해질 때부터 사용했던 제품인데 요번에 열 개 잎이랑 이십사 개 잎, 그래서 할인 구성이 나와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열리니까 그 속건조가 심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 개 잎이 들어가 있고 고급스러운 패키지로 선물하시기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소개를 해드리면 겉보습보다는 속보습에 집중되어 있는 겔 마스크팩이고요. 근데 좋은 거는 속보습, 그 건조한 속건조를 개선시켜 줄 수도 있지만 모공 개선, 피지 개선에도 좋고요. 각질 피지 관리까지 해주는 마스크팩입니다. 그래서 속보습, 각질 관리, 이씨엠 이 모든 관리를 한 번에 해주는 팩이고, 제가 상세 페이지에 있는 추출물까지는 정확히 외울 수가 없어서 보고 설명을 드릴 건데, 피토메르 시트팩은 진짜 데일리 아이템으로 뭐, 뭐 피부 컨디션 이런 거에 따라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월화수목금토일 사용하고 싶을 때마다 냉장고에서 빼서 일 일 일 시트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겔마스텍 요 더멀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피부가 건조하거나 화장이 들뜰 때가 있어요. 요즘에 특히 그런데 그럴 경우 속보습을 개선하기, 속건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쓰는 경우, 그 다음에 슬림핏 팩으로도 유명한 팩이어서 잘 때 붙이고 잡니다. 잘 때 붙이고 자셔도 되는 슬리핑 팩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피지까지도 제거돼서 좋지만 속건조에도 개선돼서 좋고, 얼굴이 맑아지고 팩에서 이제 각질들이 붙여서 나온다는 후기들이 많고요. 저는 피지 관리, 모공 관리도 그렇지만 슬림핏 팩으로 했을 때 다음날 그 건조하고 가뭄이 일어나는 피부들이 많이 개선돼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밀착력, 수면팩, 각질 관리 이렇게 세 개 할 수 있고, 뛰어난 밀착력으로 케어하면서 일상생활도 가능하고, 그 시트처럼 시트팩은 다 좋은데 조금 에센스가 흘러내리거나 이런 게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겔마스팩이나 이런 헤베스템 같은 농축팩은 얼굴에 흘러내림이 없어서 붙이고 나서 설거지를 하고 집안일을 하시고 일상생활을 하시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모델링팩 같은 경우도 흘러내림이 없기 때문에 적당한 농도로 모델링팩을 올리시고 마르시면 일상생활을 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은 모델링팩인데 가장 많이 하는 건 요런 시트팩 종류의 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시간을 내서 피부 관리를 하기 힘드신 분들에게 요런 팩들을 추천드리고, 일 일 일 스파하는 피토메르 마스크팩, 요거 약국에 입점되어 있는 더멀 매트릭스, 그 다음에 요런 헤베스템 같이 크림 농축팩 플러스 리프팅 탄력 시트 마스크팩, 요렇게 홈 케어 제품으로 나온 제품들은 피부과에 막 오만 원, 엘디엔 관리 물광관리, 진정관리 이런 거 대신 꾸준히 해주시면 피부과 관리보다 훨씬 더 좋게 피부가 개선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속건조가 심해서 수분관리 오만 원, 진정관리 오만 원, 그 다음에 패키지로 회원권을 끊어서도 피부관리를 받아봤는데 이 건조함 같은 거는 크게 유지가 되지 않아서 집에서 어떻게 꾸준히 관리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설명을 드리면 이게 시간, 시간이 많이 드는 관리팩도 아니고 한 장으로 케어가 가능하고, 그리고 쭉쭉 내려가면 장시간 수면팩으로 사용해도 마르지 않는 겔 마스크팩이고요. 수분, 영양 요렇게 수분 영양을 집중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더멀 매트릭스 추천드리고, 겉보습 개선보다 속보습 개선을 하고 싶다면 더멀 매트릭스를 추천드려요. 사실 올리고포스 세럼 같은 경우도 보습 세럼인데 요거는 겉보습, 속보습 다 되지만 겉에서 잘 보인다면 같이 썼을 때 좀 시너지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속보습 개선하고 겉보습 개선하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피토메르 같은 경우는 수분 세럼을 했을 때 피부 장벽이 무너지지 않게 보습 세럼 역할을 해주는 용도로 저는 많이 쓰고 있고, 더멀 매트릭스는 그냥 하나만 사용을 했을 때 속건조 개선 마스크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조함 없이 장시간 동안 이 수면팩을 사용을 하면 그 수면팩으로도 오케이고요. 시간이 지나지 않아도 마르지 않고 오랜 시간 사용할수록 팩의 유효 성분이 피부에 완전히 더 깊숙이 가는 그 테스트를 거친 마스크팩이고요. 약국에 입점되어 있을 만큼 피부가 건조하시거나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잘 때는 속보습, 뗄 때는 피지 각질 제거까지 해주는 이제 올인원 제품이기 때문에 연령대가 있어도 사용하셔도 좋고, 피지 걱정이신 분들도 이 마스크팩 하나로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씨엠 소재 특성상 피부 친화성이 매우 강하여 비교적 잘 떨어지지 않고 고농축 앰플을 바른 것처럼 에센스가 깊숙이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각질 피지 케어까지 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사 매입은 그 할인 구성에는 없고 열 개 입이랑 이십사 개 잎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팩을 쟁여놓으면, 이렇게 쟁여놓으면 아주 그 마음이 편합니다. 저는 그 퇴근하고 와서 꼭 씻고 와서 홈케어를 하는 편이고, 운동 갔다 왔을 때 뭐 피부에 열감이 많을 경우는 모델링 팩을 주 이, 삼 회 정도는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기초, 그러니까 화장은 진하게 안 하기 때문에 저는 색조 이런 거는 사실 관심이 크게 없고, 기초 뷰티를 진짜 꾸준하게 미팅도 하고 교육도 듣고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된 이유도 그 제가 피부과 다녔을 때보다 이렇게 홈케어를 집중적으로 했을 때 피부가 훨씬 더 좋아져서 관심을 갖고 진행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도 저녁에 자기 전이나 제가 조금 영화를 보면서 쉴 때 꼭 이 시트팩이라든지 마스크팩 타입이라든지 모델링 팩 이런 홈케어 관리를 꼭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더멀 매트릭스의 좋은 점은 피지 관리하시거나 모공 관리할 때 모공 구멍이 넓어질 수 있는데 이거는 모공 확장되는 그런 걱정 없이 피지 관리와 모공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요거 시트팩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인데 저는 요런 시트, 얇은 시트팩 같은 경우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평균적으로 하고 있고, 모델링 팩 같은 경우는 이십 분, 오늘은 시트팩 위주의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킨 영상이니 모델링 팩은 이월 달에 한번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더멀 매트릭스는 두 시간 이상 자는 동안 계속 하셔도 됩니다. 오래 할수록 그 피부 깊숙이 스며드는 그 겔 마스크 팩이기 때문에 두 시간 이상 여유 있으면 그냥 붙이고 자셔도 되고 다음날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잠을 잘 때 붙이면 좋은 슬리핑 팩은 피부 회복과 수분 충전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자는 시간 동안 붙이셔도 돼요. 불편하지 않으시면 붙이고 자시고 떼어내면 됩니다. 팔 주간의 주 삼 회 사용으로 피부 개선 효과의 임상 결과가 피부가 촉촉해지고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피부결 정돈이 되고 피부 당김이 줄어들고 피부 피지가 줄어들고 모공이 줄어들고 생기가 있고 건강해진다. 요게 리뷰의 그 메인 결과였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고 팔 주간 삼 회 계속 사용했을 때 이런 개선점들이 많으니 꾸준히 사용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옛날에 일 일 일 시팩 일 시트팩 하면은 피부가 개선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랬을 때 예전에는 천 원짜리 시트팩을 많이 썼는데 그러기보다 좀 이렇게 효능이 있는 제품, 그 다음에 각각 장점이 있는 제품들은 주 삼 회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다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썼을 때 저는 속건조랑 이런 피부가 진짜 건조한 타입이어서 에스테틱을 가도 피부과를 가도 왜 이렇게 건조하세요? 이런 말을 듣는데 관리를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진짜 크고, 그 천 원짜리 시트팩은 음, 진짜 금방 말라요. 십 분만 붙여도 그게 흡수를 잘 못하는 건지 겉에서 건조함을 다 빨아들이는 거지 시트가 진짜 금방금방 마르는데 이런 에센스 그 피토메르 마스크팩은 제가 이십 분 이상 넘게 해도 시트가 극히 마르지 않아서 꾸준히 쓰는 이유고, 겔 마스크팩은 아까도 얘기, 얘기를 드렸듯이 이런 시트팩보다는 수분감이 더 오래가고 제 피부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자주자주 사용하는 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선물하기도 좋습니다. 고급 패키지로 있어서 진짜 부담 없이 선물을 드리기도 좋지만 집에서 그 이 한 박스에 열 개 들어가 있으니까 꼭 칠 일 내내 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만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안 했을 때보다 훨씬 더 그 피부의 건조함이 개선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아무래도 기초뷰티에, 기초뷰티로 인해서 피부도 많이 좋아졌지만 홈케어를 사실 좋아하는 편이라 시트 마스크팩도 많이 하지만 쟁여두고 쓰는 편이고, 화장품도 기초를 쓰면서도 뭐 세럼 같은 경우, 앰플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사용하면서 관리 제품이랑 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헤베스템, 헤베스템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헤베스템도 피토메르도 쟁여두고 쓰고 더멀도 쟁여두고 쓰는데 지금 박스, 빈 박스를 다 버린 상태인데 헤베스템은 작년 겨울쯤에 오픈을 했어서 또 쟁여뒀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아요. <laughs> 지금 열심히 쓰고 있고 이제 촬영을 한다고 냅둔 팩도 있지만 그 작년 겨울에 오픈했을 때 또 제가 쟁여두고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헤베스템 같은 경우는 열 박스도 주문해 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 한 박스만 주문해 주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없어요. 이런 시트팩들은 금방 쓰기 때문에 한 박스는 되게 빨리 쓰시기는 해요. 그래도 한 번도 사용해보시지 않으셨다면 사용해보고 주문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헤베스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헤베스템 소개해드리기 전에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고, 헤베스템 같은 경우는 고농축 크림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근데 탄력 시, 시트 마스크팩이랑 고농축 크림팩이고, 그 시트팩이 그 크림을 밖으로 빠지지 않게 해주는 그 시트로 생산이 되어서 리프팅도 하면서 크림도 크림의 유효 성분까지 피부 속 깊숙이 넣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제품들은 각각의 그 제형, 그 다음에 각각의 특성 이런 게 달라요. 탄력 시트, 탄력 시트팩, 겔 마스크팩, 그 다음에 에센스 시트팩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피부 타입별대로 저는 그 피부 컨디션에 따라 다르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유산균이 들어가 있는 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프리바이오틱스 엑소좀이 함유되어 있고 크림 wrapping 마스크라고 불리는 이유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탄력 시트가 들어, 되어 있고 리프팅도 할 수 있으면서 고농축 크림이 들어가 있는 마스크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분 영양 공급, 리프팅 시트, 보습 효과 이렇게 있고 상한 피부를 유산균 상한 피부를 유산균 솔루션으로 프로바이오틱스 엑소좀이 함유가 돼 있어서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데 효과가 있는 마스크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자극 없이 리프팅을 관리하고 싶으신 분, 당연히 피부과보다는 그 리프팅이 되는 그게 느리지만 그래도 집에서 꾸준히 하면 조금의 처짐의 개선을 할 수 있는 홈케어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늘어진 모공 관리를 해주는, 잔주름이 신경 쓰이시는 분, 민감성 피부이신 분, 저하된 피부 면역력이 고민되시는 분, 생기와 탄력이 없이 고민인 분, 유효성분이 피부에 잘 흡수되었으면 좋겠는 분에게 추천드리고요. 지금 다 보습에 관련이 있지만 상처 치유, 회복, 재생에, 재생을 효과적으로 도움을 주는 제품은 헤베스템이고, 속보습 개선, 모공, 피지 관리를 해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멀. 그래서 제가 요거 다 설명드리고 차이점을 마지막에 정리를 해둘게요. 그래서 속부터 탄탄하게 피부 탄력 밀도를 높게 해주는 제품이고요. 크림을 머금는 밀착 시트는 이게 미백, 영양, 수분, 탄력 및 주름 개선을 할 수 있게 한 장에 담은 마스크팩이고요. 피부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발효 용해물이 이백오십 피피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드름성 민감성 피부를 포함한 모든 피부에 적합합니다. 음, 그리고 유산균이 함유된 화장품은 피부 미생물 군집을 조절하고 여드름을, 여드름 증상을 감소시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여드름 있으신 분들도 조금 가라앉게 해주는 마스크팩이기 때문에 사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유산균 엑소좀이 피부 재생의 강력한 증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탄력 시트라는 게 페이스 라인을 부드럽게 감싸서 끌어올려줬을 때, 이렇게 끌어올려줬을 때 떨어지지 않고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수 wrapping 시트라고 하는 거고, 탄력 관리와 리프팅 관리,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 엑소좀 유효 성분을 잡아둬서 재생 효과, 항노화 작용을 잘 해주는 마스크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코팅 처리된 wrapping 시트로 외부로의 증발을 차단하여 크림 유효 성분을 피부로만 집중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크림이 연고 제형의 부드러운 크림이 응축되어 피부에 자극 없이 흡수되며 촉촉한 보습막을 선사해 줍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그 이제 효능이나 이런 거 추출물 같은 경우는 제가 상세 페이지를 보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헤베스템 같은 경우, 헤베스템 같은 경우는 피부 재생, 그래서 생리기간이나 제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오돌토돌하게 여드름이 나거나 뾰루지가 났을 때는 요 헤베스템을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 재생에 좋고, 그 다음에 좀 뭔가 처짐 현상이 있다 그러면 간단하게 데일리로 탄력 시트팩을 이용해서 헤베스템을 하고 있고, 더멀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피지 개선, whitehead나 뭐 블랙헤드가 많이 보일 때, 그 다음에 모공이 넓어 보일 때, 모공 개선, 피지 개선, 그 다음에 피부가 건조해서 파운데이션이나 비비 화장을 했을 때 피부 가뭄이 일어났을 때는 속보습 개선용으로 슬리핑 팩 겸 겔마스크팩을 이용하고 있고요. 요 이드라땅, 이드라땅 올리고포스는 그 보습 세럼이랑 똑같은 성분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해서 뭐 월화수목금토일 꾸준하게 사용하는 데일리 시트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오늘은 이렇게 마스크팩에 설명을 드렸고, 잠시만요. 마스크팩 하나씩 설명을 드렸고, 제가 하는 영상들도 추가해서 올려볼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시트를, 지금 이런 시트 마스크팩은 제가 세 가지만 쓰고 있어요. 다른 제품은 쓰고 있지 않고 요 세 가지로 그 평일이랑 주말 돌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을 해두고, 요런 겔 마스크팩이나 크림 농축팩은 그냥 화장대 밑에 보관을 해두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쟁여 쓰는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그 잘 보관해서 쓰고 있고 각각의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더멀 매트릭스는 이번 주에 오픈이 될 건데 음, 이따 하는 영상들도 같이 올려볼게요. 간단하게 티비 보면서 할 수 있는 제품이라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헤비스템 문의 주시는 분들 많은데 헤비스템은 이월 초에 오픈될 예정입니다. 피토메르는 이번에 구성들이 싹 변경될 예정이라 한번 본사 교육 다시 듣고 미팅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